하나, 둘, 셋, 넷. 쿵짝, 쿵짝, 쿵짝자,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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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자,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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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자, 쿵짝, 잔자자, 잔자. 2절 다 같이 생각이 나던가요. 아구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그립기도 하던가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노래를 하면서 내 옆에 있는 사람이 얼마나 소중한가 한 번 더 느끼는 거예요. 자, 손 잡고 짝꿍 얼굴을 보면서 건강하자 한번 해줘요. 시작. 건강하자. 또 한 가지 더. 친구가 있어서 너무 좋아. 시작. 친구가 있어서 너무 좋아. 우리 건강하자. 시작. 우리 건강하자.
천년지기 출발!
박수. 시작. 좋다. 갑니다. 출발. 차, 차. 박수. 하이. 차, 차, 차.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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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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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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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좋은 친구야. 크게, 크게, 크게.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셋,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한 번 더. 친구야. 우리 진짜 노래 가사대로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너는 정말 멋진 친구야. 너는 나의 힘이고 너는 나의 보배야. 친구라는 존재가 그런 것 같아요. 우리 여기 이렇게 있으면 한 가족이고 친구고 그런 거예요. 그죠? 저한테도 우리 어르신들은 보배야. 왜? 그렇지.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라 현실적으로 봤을 때도 우리 어르신들은 저한테는 보배예요. 우리 어르신들이 있으니까 내가 있는겨. 우리 어르신들이 없어 봐. 우리 선생님들도 없어. 맞아요, 맞아요? 맞다, 맞다, 가자. 이쯤에서 시작. 맞다, 맞다. 네 말이 맞다.
사랑활동 출발! 가자! 갑니다.
차, 차, 박수, 박수, 박수. 하이, 하이야, 아이야, 위에서 아래로 차짜자짜잔짜잔짜. 멋있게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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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이렇게 차차차차, 랄랄랄랄랄랄랄라.
어깨
박수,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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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하이, 하이야, 아이야, 아이야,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우리가 이거를 디스코 율동 체조라고 이름을 붙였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더라? 자, 우리 어르신들 오른손으로 네 번을 찍고 그 다음에 박수를 네 번, 왼손으로 네 번 찍고 박수 네 번. 그 다음에 어디로 갔어요? 밑으로, 밑으로. 하나, 둘, 셋, 넷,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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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하나, 둘, 셋, 넷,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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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자, 네 번 했으니까 이번에 몇 번? 두 번. 두 번 하고 나면 한 번. 한 번 하고 나면 디스코로 마무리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 어르신들도 입으로 디스코로 마무리 이까지 해야 돼. 마무리 세 글자가 아니라 마무리 이 해서 네 글자를 만들어야 돼요. 자, 디스코로 마무리만 한번 해볼게요. 디스코로 마무리 이 이렇게. 오케이. 연습 한번 해볼게요. 자, 선생님하고 같이 연습. 자, 네 번부터 그냥 찍는데 우리 어르신들 요것만 하면 재미없으니까 발도 움직여줘 같이. 이렇게 되시는 분은 하고 안 되시면 안 하셔도 되는데 꼭 해야 될 거. 손은 꼭 움직여 주셔야 돼요. 자, 한번 해볼게요. 구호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밑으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잘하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이제 두 번. 하나, 둘, 차, 차. 하나, 둘, 차, 차. 하나, 둘, 차, 차. 하나, 둘. 이제 한 번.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짝. 디스코로 마무리.
아니, 지난번에 조기간이 너무 잘하는 거예요. 하고 나래관보다 조기간이 잘하네 그랬더니 지금 보니까 나래관도 너무 잘하는데 화요일 날은 안 해가지고 왜 안 하시나 그랬거든요. 자, 다시 한 번만, 다시 한 번만 하는데 쿡쿡 찍어줘야 되는데 이렇게 찍으면 내 눈에 안 보여서 그래. 쿡쿡 찍어주는데 그냥 하기 뭐 하니까 뭘로 하느냐? 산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노래 부르면서 한번 해볼게요. 가능하죠? 자, 산토끼 토끼야 저만 부르는 게 아니라 같이 부르는 거예요. 시작! 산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깡총깡총 뛰면서 어디를 가는. 두 번. 산토개 고개를 나 혼자 넘어. 한 번. 토실토실 알밤을 마무리 주워서 올 테야. 아!